나 아홉 시 반쯤 되면 가겠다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전리품 상자 가야지.
탱커가 없어요.
뭐야, 우리 이미 시작했는데 너 왜 전리품 상자 가고 있냐?
음. 다시 안, 안 들어가죠.
<laughs> 강종에다 빨리 차면 눌러. 그러면 들어오잖아.
아니야, 난 기다린다. 의지의 한국인. 나 이거 로딩 안 되면 아, 계속 이러고 있을걸.
아, 저 새끼 진짜. <laughs>
절대 강종 안 해. 아, 진짜 왜 안 되지?
빨리 오세요.
아까는 이렇게도 됐는데.
아, 나, 나도 하이라이트 보고 걸린 것 같다. 방금 그래픽 깨진 거 보였어.
아, 이거 왜 이래?
뭐 강종에다 와. 버그겠지 뭐.
어, 됐다. 이제 됐다. 이제 됐다.
됐어?
메르시.
이거는 왜 맨날 에코 터트리면 다 터질까? 위에 있는 것까지? 모르겠어. 아유 귀여워 이거.
오, 사, 삼,
아, 우리 팀 트레이서 뭐죠?
일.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라인하르트가 없네. 음.
들어가서 힐 써드릴게요.
리퍼 넘어왔다. 리퍼 망령아 빠졌어. 리퍼 보이면 리퍼부터 패! 그 리퍼 망령아 빠짐. 잡음.
아, 내가 살렸다. 에.
제가 그 기둥 탈 줄 몰라서 그냥 돌아다니면서 힐해드릴게요.
아, 기도 좀 어떻게 하는 거야?
<laughs> 그거 스페이스바 그냥 연타하면 될걸?
딜, 딜.
아, 그 제가 어떻게 하는지 정확히 몰라가지고 팀원분들에게 죄송할 따름입니다.
아, 저, 저 아저씨 이상해.
아.
내가 다 맞췄다, 다 맞췄다. 어, 내가 잡는다. 내가 안 잡으면 내가, 내가 잡는다.
맥크리 다운. 라인하르트 딸피. 메르시도 딸피. 잡음.
영 동시 처치.
어, 나 구석에, 구석에 살려줘. 겐지, 겐지. 아,
저기 적팀 루시우 좀.
와우, 꼼짝 말라구. 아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 어, 죽어, 죽어, 죽어.
더 밟은 채로 죽었었어. 나 봄.
까비야, 깝스. 포로 조심. 뒤에 저 날아다닌다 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우, 저거 너무 아파.
라인하르트 삼백육십 도 때리는 거. 우리 팀 자리야 공소전 진짜 하는 거 없다.
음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뭐야, 더 밟은 거야?
어, 더 밟았어.
여기서 죽으면 제가
나도 궁극기가 준비됐다.
겐지.
쓰라고 자리야!
뭐야, 왜 아무도 없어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해, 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.
잡았어, 잡았어.
아, 나 대가리 맞았어.
적팀 메르시 피었거든?
아니, 파라가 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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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너무 커버한다. 아, 쟤들 조합이 막 요리 튕기, 조리 튕기고, 씨.
솔저 세븐틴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어우. 어, 나 버리고 가면 어떡하냐.
야, 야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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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공격받고 있어.
아이씨, 개웃기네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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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, 애들!
여기요, 여기, 여기.
왜, 왜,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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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이고, 늦었네. 그 떨어지고 계셨어요.
왜 떨어졌어?
떨어지고 계셨어요.
그래?
떨어지고 있는데 맥크리 성광 맞고 뒤지.
맥크리 딸피.
그냥 다 들어가. 나 궁 있어. 다 들어가. 궁 있음. 아, 그, 죽을 거.
영웅이여, 일어나.
헤드님, 여기 벽 타봐. 창문 타봐, 창문.
아이고.
아, 한 명 죽으면 궁 쓰. 두 명 죽으면 궁 쓴다. 그래. 한 명씩 다 힐을 해주는 거야.
어우!
와, 힘들다.
먹었다.
아, 메르시 캐리다. 에.
네, 메르시님이 잘해주셔가지고.
감사합니다, 메르시님.
내가 이거 겐지 살려서 뭐 겐지가 다 잡는 거지.
네, 당연하죠.
어, 패닝, 패닝 너프 먹었어. 아, 차라리.
아, 뭐야!
그, 여러분 뒤로 좀 빼시는 게 어떨까요?
네, 알았어요.
어, 겐지. 아니, 저희, 저희 루시우님 때문에 제 궁이 타지가 않네요.
인게임 마이크로 공
죄송합니다.
리퍼, 리퍼, 리퍼.
아끼지 말고 쓰라고요, 자리야한테.
뭐 하라고 하라고?
어.
자리야한테 공 좀 아끼지 말라고.
아, 뒤에 겐지도, 아, 뒤에 맥크리
영웅이여,
뒤에 맥크리!
돌아요.
일어나세요.
뒤에 맥크리.
오케이, 나 살았어.
아이고.
아, 헤드님, 창문 타, 창문, 헤드님, 창문, 창문.
잠깐만, 나 그럴 팀이 없어. 왜냐면 살기 바쁘거든.
아니, 아. 창문 탔으면 내가 다 살렸는데.
일단,
나이스, 잘 들어갔다, 잘 들어갔다.
오, 어, 라인하르트가 밀어줬어.
어.
어?
제니스님 들어가요.
헤이, 잠만 멈춰.
아깝다 아깝다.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.
제가 부족해서 죄송합니다.
저희 팀 메르시 하기 힘든 조합이네요.
어, 그러면 제가 메르시로 할까요?
음, 그러면
<laughs>
아니 좀 타, 탈라는데 탈 그걸 안 줘, 타이밍을.
아니, 나 그 창문 아래 라인한테 있어서 못 갔어. 사, 삼, 이, 일.
지금의 전 그때와는 다릅니다. 드디어 전 완전해졌지요.
폭주 좀 써줄래?
쓴 거 아니야?
안 쓴 거.
저는 지금 씁니다.
아이고, 섬광탄.
아, 파란색. 단독으로 붙었어.
뭐 죽을 뻔했다. 어, 무섭네. 거 참.
어, 나, 나 공갈당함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파라 다운.
재키, 요 재키, 요 재키, 요 재키, 요 재키.
아, 왜 내가 맨날 이거 쓰면 님들 왜 이 새끼야, 왜 대체 뭐 때문이야, 뭐 때문이냐고.
요 재키, 아우 재키, 재키.
이거 딸피다?
저희 팀 겐지님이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덕분에 거점 먹네요.
이거 딸피다? 잡았당. 아니에요. 이게 다 메르시님이 적재적소에 힐과 버프를 잘 배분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 벽 어떻게 타지?
감사합니다.
아, 이렇게 타는 거네. 아, 벽 그냥 스페이스 계속 뺐다 하면 되네.
구 물고기님들 어서오세요.
뭐 맞은 거야?
꺼져, 이 새끼야.
아직도 윈스턴이 트레이서의 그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구나.
뭐가?
카운터.
아, 윈스턴으로 트레이스랑 맞짱 뜨려는 사람들?
오, 진짜 제일 멍청한 거거든?
일단 나고.
못 이겨! 그래, 일 대일이면 이길 수 있다.
뒤에, 뒤에 겐지.
웬만하면 못 이겨.
섬광탄을 챙기고 도망간다.
안 났어.
겐지 저거 피 없나요?
꺼지라우.
방벽 좀, 어,
아, 썼는데!
괜찮아요. 다음엔 써주세요, 꼭.
아니, 썼는데 죽은 겁니다. 쓰다가 연상 타 맞고.
예. 그럴 수도 있죠.
그렇죠.
그, 들어가시면 제가 쉬프트로, 어,
이걸 살아나오다니. <laughs> 이걸 살아나오다니.
으. 이걸 살아나오다니. 하, 하. 인간도 이십습니다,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와, 나 메르시한테 죽었어. 아, 자존심 상해.
그럴 수도 있지.
<laughs>
그럴 수도 있어요.
그럴 수도 있죠.
메르시도 권총이란 훌륭한 공격수단을 가지고 있는걸요?
와, 뭐야, 무슨 데미지야?
아이고, 와, 죽었지만 메르시님 덕분에 살아났어요. 감사합니다.
이게 제 역할인걸요.
아니에요. 그래도 그 역할을 해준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잘 알고 있는걸요? 와! 융이 내가 된다! 이거부터 그냥 잡아버릴까? 난 사실 아이고, 아깝네요. 아, 모두 조심해요. 저기 용검을 뽑았어요.
아이고.
다 죽었어.
괜찮아요. 다시 가면 되는걸요?
제가 메르시 캔 컨트롤이 좀 미숙해가지고 너무 빨리 죽었네요.
아니에요. 제니스님은 자기 맡은 바를 굉장히 잘하고 계세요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응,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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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뭐 이렇게 많이 죽었지? 뭐 이렇게 많이 죽었지, 적팀?
내가 네 명 잡았어.
완벽한 연기였어요. 잘했어요, 여러분.
어, 겐지.
겐지 피가 별로 없는데. 아, 애석하게도 겐지가 킬킷을 처먹었네요.
아따, 진짜.
루시우님 궁 감사합니다.
야, 굶겼다, 겐지.
겐지 피 얼마 없는데. 잡았구만. 아, 아니구나.
풀핀데?
어, 아, 루시오 있구나. 개, 개 망나니 같은 새끼.
까짓 거 근접 공격으로 잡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진짜, 왜 이리.
영웅이여,
적팀 윈스턴 덕분에 그래도 나랑 꿀 빨고 있어.
겐지 죽어라!
저요?
아, 겐지 죽였다. 겐지 죽였다!
어, 이거는 좀 위험한. 어, 메르시님.
응, 안 위험해.
바로 힐. 바로 힐.
그대의 부활에 불화를 탁칩니다.
그런 거 치는 거 아니라 했어 안 했어?
다른 건 다 고맙지만 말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혹시 언짢으셨나요?
아닙니다. 설마요.
어우 답답해.
죄송합니다.
이거 우리 팀한테 하는 소린가?
제 개그 센스가 미쳐나요.
아, 루시우 더럽게 재미없네. 젠야타 해야겠다.
<laughs>
아 제발 참 좋은데 걔 똥 싸지 마라 진짜.
<laughs> 아, 예.
나 너한테 욕할 수 있어.
자, 형제, 형제님. 저는 당신의 루시우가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저희
나
당,
No no.
여기서
당신은 빡대가리 따위 어울리지 않는 멋쟁이랍니다.
아, no no. 여기 젠야타 믿으세요.
아 진짜 짜증날라가.
지금, 지금 사십칠 처치거든요.
뭐래? No no.
적팀에 탱커도 없는데 뭔 생각으로 젠야타를 하세요?
그 겐지가 뒤에 돌아오는데 좀 도와주시겠어요?
네.
구석에 좋아, 구석. 진짜 안
얘네 뭔지 모르겠는데 전부 다 울베로거든요?
얘들 왜 우리 기지에 있죠, 이제?
전투민족입니다, 저 팀은. 잡았습니다, 메르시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아, 뭐하지?
훨씬 나.
아,
루시우 보고 싶어요, 형제님.
저는 우리 메인 딜러가 없네요. 음.
아니에요. 점령전에서 딜은 겐지로도 충분히 잘 넣는답니다.
너프, 너프.
와 운빨사기야 오졌다 진짜.
감사합니다, 형제님.
아, 저, 저, 저 위에서 보고 있네.
여기
어, 검 뽑았습니다.
한 대 베었어요?
응, 잘 가.
좋습니다. 제 궁이 헛되지 않았다니 정말 기쁩니다. 야, 이 자식 궁 쓸 것 같은데요? 아니네요. 도망가네요.
아, 저 중계에서 보는 거죠.
뭔 놈이 날아다니냐?
루슈.
치료해줘.
루시우 하나 살리자고 궁을 쓰다니.
누가 이렇게 팡팡 터지냐?
거기 누가 상대 겐지 좀 견제해 주실 수 있나요? 겐지가 저만 잡아서 정말 힘들거든요.
죄송합니다.
아니요, 그 견제만 좀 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아.
노력하겠습니다. 일로와, 겐지 새끼야! 어.
저 이 층에 힐 좀, 힐 좀.
어?
제가 부족해서 빨리 못 알아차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
나이스.
우리 집 자리야 궁 잘 써주겠지?
기대해야죠. 설마.
어, 들어가야죠, 들어가야죠. 자리야님?
아, 진짜.
음,
우리 자리야 궁 안 쓰고 죽었지.
안 썼어요.
내 차례인가?
그렇습니다, 형제님. 자리야 궁부터.
우리 집 자리야 궁을 써야 내가 쓰는디.
훨씬 나.
자리아님도 다 생각이 있으실 거예요.
절 궁극기 충전 중이다.
아, 옆에 있어.
갈기세요, 자리야님!
나 죽었다. 아, 미친. 겐지 미, 인, 어미. 겐지 뒤치기 있어.
남들 궁 다섯 번씩 쏠 때 자리야님 한 번 쏘시네요. 이러시면 곤란하기 그지 없습니다.
해 지금 거지 비하 발언입니까?
뭐 내가 언제 거지라 했지?
어, 그지 없습니다. 에? 어? 진짜 말려 죽었어. 아, 미친. 이거 안 좋.
감사합니다, 치요.
아,
메르시만 팬다. 아, 메르시 개잘 치네.
어, 나이스.
저거 딸핀데 자리야.
다 잡았어요.
어.
아! 리퍼 캐리!
아, 아, 잘했어요, 리퍼 형제님.
리퍼 캐리!
어, 힘드네요.
진짜 리퍼 캐리라 이거는.
결과가 다를 것이다.
음.
감사합니다, 리퍼님.
예, 그렇고 말고요. 예. 어, 어, 어.
뭐야, 왜 아무도 없어?
어, 나 죽자마자 궁 썼어.
치료가 필요해.
어, 이걸 진단 말이야.
아, 거점 먹혔다.
아니.
적팀 겐지 잡을 사람 없나?
어.
아, 졌나?
아,
아, 안타깝습니다. 다들 열심히 했는데 졌네요.
아, 우리 팀 자리야는 왜 이렇게 궁을 아끼지?
자리아님도 다 생각이 있으셔서 그런 걸 거예요.
자리아가 뭐 못 맞췄으니까 궁이 없지 않았을까.
아쉬웠네요. 음, 자리아님이 궁을 좀만 더 잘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어우, 좋네. 힘들다. 처치 육십 회 했다.
육십 킬 했어요?
아, 아,
우리 특공이 다 했네. 오십 킬이었어 나는.
힐러가 이게 부족해서.
아니죠.
힐러 잘했어. 힐러 잘했어.
힐러분들이 다 해주셨어요.
힐러 진짜 잘했어요. 근데 이번은 뭐가 부족한 것보단 그냥 진짜 적팀이 잘했던 거야.
아, 잘했어. 재밌었어.
어.
야, 좋다.